기독교는 사랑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은 사랑의 완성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을 사랑이라고 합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13장은 사랑에 대해서 사랑을 정의하고 그리고 사랑을 아주 집약해 놓은 사랑장입니다. 성경에서 사랑을 가장 적나라하게 가장 확실하게 분명하게 표현한 것이 고린도전서 13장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같이 읽은 1절로 3절은 사랑에 대한 결론입니다. 결론부터 먼저 이야기하고 합니다. 그러면 사랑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가 하는 것을 한마디로 정의해 놓고 있습니다. 사랑이 없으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죠? 예, 사랑이 없으면 한마디로 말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따라합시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 오늘 1절로 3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방언을 해도 천사의 말을 해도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아무리 이치에 맞는 말을 해도 아무리 큰 소리를 치고 아무리 확실하게 이야기해도 천사와 같은 말을 할지라도 소리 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 징소리와 꽹과리 소리밖에 안 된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예언하는 능력을 행하고 예언도 하고 능력을 행하고 그리고 모든 비밀을 아는 지식이 있고 성경을 많이 알고 산을 들어서 옮길 만한 믿음과 능력이 있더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심지어는요, 3절에서 말하죠. 구제를 하고 좋은 일을 하고 선한 일을 하고, 예? 몸을 불사르면서 자기 몸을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유익이 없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얘기예요. 섬김의 모범이 되어도 사랑이 없으면 유익이 없다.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사랑이 빠져있는 은사나 섬김이나 모든 것이 봉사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사나 섬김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이 사랑이 기초가 되어야 가치가 있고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사랑이 빠져버리면 은사나 섬김이 오히려 파괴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인들이 자부심이 아주 컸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열정이 있었습니다. 뜨거움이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은사가 있었습니다. 은사를 행했습니다. 병고침도 있었고 능력이 나타나고 방언도 하고 기적을 체험하고 살아갔습니다. 자부심을 가지고 능력을 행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고린도 교회입니다. 그런데 교회에 분열을 일으키는 사람들은 보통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이름 없는 얼굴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은사를 가지고 그 은사를 행하기도 하고 성경도 많이 알고 또 은사도 가지고 기도도 많이 하고 체험도 많은 사람들입니다. 이런 우리의 은사나 섬김과 모든 일이 사랑에 기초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은사들, 이런 봉사, 이런 섬김을 통해서 교회를 건강하게 하기보다는 오히려 파괴를 가져오게 되는 경우가 허다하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교회는 많은 섬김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큰빛 사랑의 나눔 운동에서 얼마나 열심히 모두들 봉사하며 섬기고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하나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사회교육원의 12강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선생님들이 전부 다 봉사하고 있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오고 있죠. 아동센터 지역의 어려운 아이들을 잘 돌보고 있습니다. 다문화 한글학교 얼마나 활발하게 움직입니까? 잘 섬깁니다, 그들을. 무료급식 활발하게 전개됩니다. 정성스러운 음식, 그 맛있는 음식 때문에요. 지금 80명에서 시작해서 지금 200명이 넘어섰어요. 곧 250명 될 것 같아요. 감당을 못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많은 섬김을 하고 이렇게 나눔을 가지고 좋은 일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사랑이 기초가 되어 있지 않으면 깊은 상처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배부르게 할 수는 있지만 상처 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에게 위로가 될 수 있고 하지만 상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불신 이웃을 섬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이 없이 금방지게 하면 안 되겠죠. 우리 교회 자랑할 수 있는 팀이 주차관리 여러 팀이 많습니다. 그런데 목요전도팀, 목요기도팀 정말 대단합니다. 그렇게 강조하지 않아도 자발적으로 와서 전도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하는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사랑이 기초가 되지 않으면 굉장히 되기 쉽습니다. 네 팀, 내 팀 하면서 골이 깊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이거 기도팀, 전도팀을 따로 나누어야 될 필요가 없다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전도와 기도는 함께 가야죠. 전도하고 기도해야죠. 기도하고 전도해야죠. 나는 기도만 하겠다. 이건 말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기도하면 그 결과로 전도하게 되고 능력받고. 예. 그리고 전도하는 사람이 나는 전도만 하겠다 기도 안 하고 그것도 말이 안 돼. 내년에는 이거 합쳐야 돼요. 합쳐. 하나로 합쳐. 전도 기도팀 하든지 기도 전도팀 하든지 기전도팀 하든지. 전교회적이어야 됩니다. 내년에는 어쨌건 우리가 전교회적으로 전도에 집중할 겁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할 겁니다. 예, 부담 좀 가지십시오. 그래서 전도팀도 지금 이 가격으로 안 돼요. 교인들의 반 이상이 전도팀에 가담해야 돼, 지금. 예. 자, 여러분, 은사나 섬김이나 전도나 이 모든 것이 사랑이 기초가 돼야 됩니다. 그 사랑이 기초가 되어야 되는 또 한 가지 이유는요, 사랑이 기초가 되어서 사랑을 베풀고 섬기고 전도하고 모든 것을 할 때 비로소 하나님 앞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이 기초가 되지 않으면 아무리 많은 은사를 가졌어도 아무리 많은 일을 해도 하나님의 인정을 받지 못하고 아무리 정성껏 섬겨도 하나님께로부터 칭찬을 받지 못합니다. 하나님께 칭찬을 받지 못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 22절로 23절에 보면 많은 은사를 가지고 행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도 내어쫓고 예수 이름으로 병도 고치고 막 기적을 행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갔을 때에 나는 너희를 도저히 모르노라. 주님이 모른다고 하셨습니다. 주님께로부터 차가운 말을 듣고 맙니다. 은사가 넘쳐나지만 많은 일을 했지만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는 말씀입니다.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은 이웃을 많이 섬겼으면서도 상이 없는 사람들의 예를 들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2절에 보면요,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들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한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마라. 이렇게 나팔을 불지 마라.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라. 심각하게 내가 너희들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이미 이 땅에서 상 다 받고 말아버리면 하늘나라에 가서 뭐 받겠습니까? 저들은요, 많이 구제하고 많이 섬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로부터 상이 없습니다. 칭찬이 없습니다. 무시당합니다. 거절당합니다.
외식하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섬김은 상이 없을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고 하나님께로부터 상급을 받기 위해서는 사랑의 기초에서 은사가 사용되어지고 우리의 섬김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사랑의 기초에서 섬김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말이죠, 이 사랑은 크리스찬들의 하나의 미덕 정도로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게 아닙니다. 사랑은 우리 크리스찬들의 삶의 본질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크리스찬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의 기초는 사랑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교회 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이 연륜이 깊어지면 깊어갈수록 더 고집스러워집니다. 더 까다로워집니다. 더 재미없는 사람들이 되는 것을 우리는 수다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왜 그렇습니까? 이 본질적으로 사랑보다는 은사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성경 지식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봉사나 이런 부대적인 것들에 집중했기 때문에 사랑을 제껴놓고 두드러지는 일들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요, 신앙의 연륜이 깊어질수록, 성경의 지식이 더 많아질수록, 기도를 더 많이 할수록, 봉사의 영역이 점점 점점 더 넓어질수록 사랑에 더 집중해서 주위를 따뜻하게 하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사랑이란 무엇일까? 사랑이란 무엇일까? 사도 바울은 오늘 고린도전서 13장에서 여기에 대한 답을 분명하게 주질 않고 있습니다. 대신에 사랑하는 삶이 어떤 것인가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무엇을 하고 무엇을 안 하는지를 4절로 7절까지 쭉 말씀하고 있죠. 오래 참아야 된다. 온유해야 된다. 사랑은 오래 참는 것이다. 온유한 것이다. 그리고 하지 말아야 될 것은, 사랑을 실천하는 자가, 사랑을 가진 자가 하지 말아야 될 것은 시기하지 말아야 된다. 자랑하지 말아야 된다. 교만하지 말아야 된다. 무례히 행치 말아야 된다. 자기 유익을 구하지 말아야 된다. 성내지 말아야 된다. 악을 생각하지 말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이렇게 결론 짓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뭘 어떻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까? 이거 한마디 한마디 다 한 설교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 수십 편의 설교를 해야 이거 이제 겨우 설명이 될 겁니다. 그런데 한마디로 어떻게 요약할 수 있을까? 제가 참 고민을 많이 해봤습니다. 목사님에 따라서 학자들에 따라서 다 다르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만 저 개인적인 결론은 이렇습니다. 사랑은 허물을 덮어주는 것입니다. 예. 자, 옆 사람 보고 사랑은 허물을 덮어주는 것입니다. 또 한 사람하고, 예. 예. 한 번 더요. 허물을 덮어주고 사십시다. 예. 허물을 덮어주면서 사는 것. 이것이 진정한 사랑이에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요, 삶에서 실제적이고 그리고 현실적으로 사랑을 기초로 할 수 있는 일, 해야 되는 일들이 무엇일까요? 가정에서, 교회에서, 그리고 이웃들에게서, 직장에서 가장 기본적인 일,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일이 뭘까요? 허물을 덮어주는 것. 허물을 덮어주는 것. 성경은요, 사랑으로 허물을 덮어주는 것과 그 허물을 들추어내는 일은 복과 저주를 가늠하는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9장에 보면 홍수가 끝난 후에 노아가 농사를 지었습니다. 수확한 포도주를 가지고, 포도를 가지고 포도주를 담갔습니다. 그런데 그 포도주가 참 맛있었던가 봐요. 많이 마셨는데 술에 취해서 벌거벗은 몸으로 자기 장막에 쓰러져서 잠을 잤습니다. 이런 추한 모습을 본 함이라고 하는 아들이 밖으로 나와가지고 형제들에게 아버지를 가서 비난합니다. 여러분, 함의 태도는 자식의 도리가 아니었습니다. 함은 아버지의 벌거벗은 그 수치를 보고 호기심으로 즐긴 겁니다. 더 중요한 것은 형제에게 가서 고한 겁니다. 여기에 고했다는 말은요, 떠벌렸다, 공개했다, 고자질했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두 아들 셈과 야벳은 이 이야기를 듣고 아버지의 그런 모습을 직접 보지 않기 위해서 아버지의 옷을 걸어서 어깨 위로 메고 뒷걸음 쳐가지고 아버지의 그 허물스러운 모습을 덮어준 다음에 조용히 물러나왔습니다.
나중에 이 술이 깬 노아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노아는 이 일로 인해서 함의 아들 가나안을 저주했죠. 모든 사람의 종들의 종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그 이후로 증거되었던 일이죠. 다른 사람의 허물을 들추고 드러내고 떠벌리는 사람이 있고, 다른 사람의 허물을 감싸고 덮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덮고 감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가정이 무엇입니까? 가족이 함께 모여서 한 집안에서 사랑을 나누는 공동체가 가정이죠. 가정은 서로 덮어주고 상처를 싸매주는 곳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가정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세상에서 받지 못한 위로가 있어야 합니다. 세상에서 듣지 못한 격려가 있어야 됩니다. 세상에서 겪지 못한 치유와 사랑이 있는 곳이 교회가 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말 조심하고 입 조심하고 행동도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생각나는 대로 이야기하면 안 되죠. 이게 허물과 약점과 상처를 덮어주고 싸매주는 그런 이불이 되고 담요가 되고 붕대가 되어서 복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타난 믿음의 선진들은요, 가만히 살펴보면요, 모두가 다 거의 100% 무흠한 흠이 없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위대한 위인이라고 존경하는, 감히 따라갈 수 없다고 하는 사람들도 부족하고 연약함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저들을 다 귀하게 쓰시고 한 세대를 큰 인물로 사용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흠이 없는 분 계십니까? 손 들어 보실랍니까? 일어서 보실랍니까? 저부터도 없어요. 없어요. 우리 다 흠이 있는 사람. 내가 흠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흠을 덮어줘야 돼요. 민수기 12장에 보면 모세가 함의 후손인 구스 여인, 그 에디오피아 여인을 갖다가 아내로 취했습니다. 그러자 그 누이 미리암과 형 아론이 모세를 막 비방합니다. 함의 후예요 흑인인 구스 여인을 모세가 취해서 후처로 얻었으니까 민족의 지도자로서의 위치와 입장을 헤아려 볼 때, 뭐 이것저것 헤아려 볼 때 도저히 용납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맞는 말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조금만 더 생각해 보면 그 당시 사회 제도적인 측면에서 보면 일부 다처주의 사회였습니다. 그리고 노예를 소실로 맞아들인다는 것은 얼마든지 그 당시 흔하게 있었던 일입니다.
그런데 모세를 비방한 것으로 그친 것이 아니고 모세의 지도력을 인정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의 영적 지도력을 따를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미리암과 아론은요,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했느냐? 우리와도 같이 말씀하지 않았느냐? 예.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니까 너나 내나 같지 않냐 이 말입니다. 이게 가만히 보면 문제는 영적인 시기심에 있었던 것입니다. 영적인 시기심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예. 그러나 그는, 모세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해 나가는 책임을 진 거룩한 하나님의 종입니다. 그래서 모세만이 백성들 앞에 돋보이는 것에 대한 이 시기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알고 보면 그것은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영적인 권위에 대한 도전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에 하나님께서 이 세 사람을 회막으로 부르셨습니다. 모세와 미리암과 아론 세 사람을 회막으로 딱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름 기둥 가운데로 강림하셔서 회막 문 앞에 딱 섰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모세에 대해서 비방하지 말라고 엄하게 꾸짖으면서 진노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딱 임하게 되자 그 즉시 미리암은 문둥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살이 썩어 들어갑니다. 하나님은 주의 종 모세가 비난받거나 정죄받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추호도 용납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럼 왜 하나님께서 모세의 편을 드실까? 하나님이 세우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모세가 비록 실수와 잘못을 했다고 할지라도 그의 성직과 그의 영적인 권위는 비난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가정에서는 가장을 세우셨습니다. 가장의 크리스찬 믿음의 가정은 가장의 권위를 인정해야 됩니다. 여러분, 목장에서는 목자를 세우셨습니다. 목자의 권위 인정해 주셔야 합니다. 팀 사역에서는 팀장, 사역지기를, 또한 주일학교는 부장, 또 목사로, 담임 목사로 세우셨습니다. 여러분, 허물을 드러내지 않고 덮어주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기초로 허물을 덮어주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열왕기하 2장에 보면요, 엘리야가 베델로 올라갑니다. 그때 청소년들이 수십 명이, 적어도 한 60, 70명 된 것 같아요. 막 조롱하면서 대머리여 대머리여 뭐 올라가라 막 그랬습니다. 아주 위협적으로 소리치니까 엘리야가 저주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숲에서 앙금 두 마리가 나와서 42명이나 찢어버렸습니다. 뭐 저는 보기에는 대머리가 아니니까 문제가 안 됩니다.
외모를 보고 사람을 비난하거나 조롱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외모로 판단해서도 안 된다는 말입니다. 기름 부어 쓰시는 자의 허물을 들추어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흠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성경에도 보면 모든 사람이 다 흠이 있습니다. 흠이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도요, 아내를 누이 동생이라고 두 번이나 거짓말하고 심지어는 내어주기까지 했습니다. 그 아들 이삭도 위협 앞에서 아내 리브가를 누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도 이삭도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예수님 앞에 바리새인들이 간음한 여인을 끌고 왔습니다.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을 어떻게 처리하나 보자 했을 때 주님이 뭐라고 그럽니까? 너희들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쳐라. 지었던 돌을 다 슬그머니 놓고 다 도망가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중에 죄인에게 정죄할 사람이 누굽니까? 누가 정죄할 수 있는 사람입니까? 누가 비판하고 판단하고 허물을 드러낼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누굽니까? 여러분, 하나님 기준으로 보실 수 있는 영적인 눈이 뜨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하고 남의 눈에 티를 보는 습성 우리가 버려야 합니다. 이것은 왜 그러냐면 사랑이 결여되어 있기 때문에, 사랑이 기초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리 거룩한 일을 해도, 아무리 능력을 행해도, 아무리 기도 많이 해도, 아무리 전도 많이 해도 사랑이 없으면 별 볼 일 없어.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랑이 기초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주님 사랑을 기초로 실천하는 삶이 복입니다. 그러면 이제 허물을 보고 지적하거나 말하는 것이 아니고 허물을 덮어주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배우자의 허물 드러내지 마시고 감추어 주십시오. 덮어주십시오. 남편, 아내, 여러분 자녀의 허물도 마찬가지요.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이거는 잘합니다. 여러분 이웃들에게, 그리고 성도들의, 그 목자들의, 믿지 않는 이웃들에게까지도 사랑을 기초로 해서 허물을 덮어주는 사랑의 실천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